MBN 단독 특종 박서진 손태진 앞에선 말문 막혀 마치 벽 같았다. 진진형제의 어색한 벽, 오늘 무너질까? 그 사람 앞에선 이상하게 말이 잘 안 나와요. 화면 너머로 언제나 유쾌하고 시원시원한 입담을 자랑하던 박서진이 뜻밖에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상대는 다름 아닌 불타는 트롯맨 주승자 손태진. 두 사람은 MBN 한일 톱텐쇼의 특집 무대에서 팀 진진 브라더스로 뭉쳤지만 카메라가 꺼진 자리에서는 묘한 거리감이 감지됐습니다. 한일 톱텐쇼는 국내외 오디션을 통해 발굴된 실력파 가수들이 트로트부터 발라드, 재즈, 클래식, K-팝, J-팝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경쟁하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화요일 밤 9시 50분 시청자들에게 뜨거운 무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52회는 특별히 Some With You, Some With You, 어쩌다 함께 특집으로 예상치 못한 인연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중 단연 관심의 중심에 선 것은 바로 트로트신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두 남자, 박서진과 손태진의 극과 극 케미였습니다. 진진 브라더스의 탄생, 이름처럼 찰떡궁합. 현실은 어색함의 벽. 이번 듀엣 무대를 위해 만들어진 진진 브라더스는 이름부터 절묘합니다. 각자의 이름에 진이 들어가고 둘 다 우승과 준우승이라는 트로피를 지닌 실력자이기에 팬들 사이에서는 트로트계의 명조합, 잘생김과 실력이 충돌했다는 평이 자자합니다. 하지만 손태진은 서진형은 다른 사람들과는 잘 이야기하면서 저만 보면 말이 없어요. 마치 벽에 부딪힌 느낌이라고 솔직히 털어놓았고, 이에 박서진은 머쓱하게 웃으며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낯을 가리는 성격이라 친하지 않으면 말을 아끼게 돼요 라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의 미묘한 분위기를 감지한 MC 대성과 강남은 즉석에서 미션을 제안했습니다. 이름하여 진짜 친구 프로젝트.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감정을 나누는 진심 게임에 참여했고, 그 모습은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긴장 속에 손을 내밀던 박서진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라며 머리를 긁적였고, 손태진은 그래도 오늘은 벽이 조금 얇아진 것 같아요 라고 말해 스튜디오 전체에 따뜻한 기류를 만들었습니다. 반전의 인연들, 웨딩 촬영부터 소개팅 폭로까지 특집다운 재미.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박서진, 손태진뿐만 아니라 또 다른 반전 인연들도 줄줄이 공개됐습니다. 미스트롯 2분 출신 전유진은 대학 동기들과 함께 무대에 올라 풋풋한 청춘 시절을 재현했습니다. 하지만 깜짝 폭로가 터졌습니다. 동기 중 한 명이 별표 별표 사실 우리 셋이 소개팅에 같이 나간 적 있다 별표 별표고 밝히며 현장을 술렁이게 했습니다. 전유진은 당황한 표정으로 세 명이 가야 조건이 맞아서 억지로 간 거예요 라고 해명했지만 이어지는 증언은 달랐습니다. 유진이가 다 쓸어갔어요.
남자 셋 다 유진이만 보고 있었어요. 전유진 동기의 폭로에 스튜디오는 결국 남친 생긴 거 아니야 는 농담과 함께 부러움의 함성이 터졌습니다. 또 다른 충격 고백은 싱어게인 2분 출신 신승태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별표 별표 사실 최근에 웨딩 촬영을 했어요. 별표 별표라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다만 상대는 연인이 아닌 함께 작업 중인 가수 주다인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드라마 복수해라 OST로 화제를 모으며 콤비로 활약 중인데 팬서비스 차원의 콘셉트 촬영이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신승태는 우린 팀일 뿐 오해하지 마세요 라며 웃었고 주다인은 그런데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실제 커플 같긴 해요 라고 덧붙여 또 한 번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어색함을 넘어 진심으로 박서진 x 손태진 관계 변화의 3주. 한일 톱텐쇼 52회 특집 무대에서 만난 박서진과 손태진. 두 사람의 극명한 온도차는 많은 시청자에게 흥미로운 감정선을 남겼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는 노련하고 안정된 호흡. 그러나 리허설이나 대기실 장면에서는 묘한 거리감과 말없는 공백이 반복됐습니다. 이제 팬들은 묻습니다. 그들의 어색함은 단순한 걸림돌일까? 아니면 그 이상일까? MBN 제작진에 따르면 박서진과 손태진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각기 다른 결로 사랑받은 인물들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 계열로 팬과의 소통이 일상이며 유쾌한 에너지를 자랑합니다. 반면 손태진은 성악 기반의 크로스오버로 절제된 표현과 섬세한 감정 연기가 돋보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주목받았고 모두 각 프로그램에서 우승, 준우승이라는 성과를 냈지만 음악을 대하는 방식부터 말투, 리듬, 리허설 습관까지 전혀 달랐습니다. 한 무대 조감독은 서진 씨는 리허설 전에도 무대 위를 휘젓고 다녀요. 반면 태진 씨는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발성만 반복하죠. 둘 다 열정적인데 스타일이 너무 다르다 보니 자연스레 거리감이 생긴 것 같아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의 이질감은 무대 밖에서의 어색함을 불러일으켰지만 동시에 두 사람의 듀엣에 묘한 긴장감과 호기심을 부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Sum with You 특집 준비를 위해 두 사람은 무려 3주간의 사전 미팅과 연습을 함께 했습니다. 하지만 첫 주는 단 한 번의 연습 종료. 둘째 주는 서로 피드백 없이 각자 리허설. 셋째 주가 돼서야 서로 눈을 맞추며 화음을 맞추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보컬 트레이너 김모 씨는 처음엔 마치 협업이 아니라 병렬 작업 같았어요. 하지만 세 번째 만남에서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려는 모습이 보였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드디어 방송 당일 리허설 후 대기실에서 박서진은 마이크를 손에 쥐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이 사람 참 묘한 사람이에요. 말수는 적은데 마음은 깊은 것 같아요. 손태진 역시 무대 직전 조용히 말했습니다. 서진 형, 오늘은 제가 먼저 다가가 볼게요. 그리고 무대는 달랐습니다. 두 사람은 예상보다 훨씬 더 따뜻한 음색과 안정된 호흡으로 무대를 채웠고 마지막 포옹에서는 박서진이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진진 브라더스 신드롬, 단독 콘서트 가나요? 팬심 폭발. 방송 이후 시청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쭈뼛쭈뼛하다가 결국 눈 맞추는 건 너무 귀엽다. 성격이 달라 더 환상적이네요. 진진 브라더스 단독 콘서트 가나요? 누구보다 인간적인 조합, 차가운 성격의 따뜻한 음악 등 다양한 호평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30대에서 40대 여성 팬층에서는 둘이 앨범 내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쇄도했고 일부 팬카페에서는 진진 리얼리티 콘텐츠 제작 요청 서명 운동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이후 두 사람은 SNS에 서로의 무대 영상을 공유하며 형 수고했어요. 오늘 멋졌어요 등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정확히 말해 아직 절친은 아니지만 인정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변화한 것입니다. 제작진은 말합니다. 처음엔 그냥 콘셉트 무대라고 생각했지만 마지막 리허설을 보고 이건 이야기다 싶었어요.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진짜 관계를 맺는 과정 자체가 이 무대의 감동이었죠. 그리고 또 다른 인연들, 어쩌다 함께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특집 방송 속 인연들의 이야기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청춘 회상에 가까웠습니다. 방송 후 대학 동기들과의 단톡방이 활발해졌고 전유진은 이제 소개팅은 그만 이라는 댓글로 팬들을 웃게 했습니다. 웨딩 사진의 진실은 팬서비스였지만 무대 위 부부 같은 호흡에 일부 팬들은 여전히 진심 아닐까 라는 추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는 단순히 실력을 겨루는 예능이 아닙니다. 다른 리듬을 가진 사람들이 같은 무대를 향해 손을 내미는 시간입니다. 박서진과 손태진의 만남은 단순한 듀엣 무대가 아니라 마음을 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우면서도 소중한 일인지를 말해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어색함을 지나 진심으로, 경쟁을 지나 공감으로. 그들의 음악은 이제 서로를 향해 울립니다. 한일 탑텐쇼가 선사하는 음악을 통한 관계의 성장, 그리고 또 다른 인연들. 어쩌다 함께는 우연이 아니었다. 특집 방송 속 인연들의 이야기도 주목을 받았다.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별표 별표 청춘 회상극 별표 별표에 가까웠다. 방송 후 대학 동기들과의 단톡방이 활발해졌고 전유진은 이제 소개팅은 그만이라는 댓글로 팬들을 웃게 했다.
신승태의 웨딩 사진의 진실은 팬서비스였지만 무대 위 부부 같은 호흡에 일부 팬들은 여전히 진심 아닐까 라는 추측을 이어가고 있다. 한일 탑10쇼는 단순히 실력을 겨루는 예능이 아니다. 다른 리듬을 가진 사람들이 같은 무대를 향해 손을 내미는 시간이다. 박서진과 손태진의 만남은 단순한 듀엣 무대가 아니라 마음을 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우면서도 소중한 일인지를 말해주는 이야기였다. 어색함을 지나 진심으로, 경쟁을 지나 공감으로. 그들의 음악은 이제 서로를 향해 울린다. 한일 탑10쇼는 매주 화요일 밤 9시 50분 MBN에서 방송됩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떤 음악을 듣고 있나요? 영상 시청자분들께 오늘 콘텐츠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진 브라더스의 다음 무대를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